나 행한 것 죄뿐이니 주 예수께 비옵기를 나의 몸과 나의 맘을 깨끗하게 하옵소서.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내 어두운 눈 밝히시니 참 기쁘고 고마우나 그보다 더 원하오니 정결한 마음 주옵소서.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정결한 마음 그 속에서 신령한 빛 비치오니 이러한 마음 나 얻으면 눈까지도 밝으리라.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못된 행실 다 고치고 악한 생각 다 버려도 주 앞에서 정결하고 자랑치는 못하리라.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말라기서 이 장 십칠 절에서 삼 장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너희가 말로 여호와를 괴롭게 하고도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여호와를 괴롭혀 드렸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모든 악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눈에 좋게 보이며 그에게 기쁨이 된다 하며 또 말하기를 정의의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함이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준비할 것이요 또 너희가 구하는 바 주가 갑자기 그의 성전에 임하시리니 곧 너희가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하실 것이라.
그가 임하시는 날을 누가 능히 당하며 그가 나타나는 때에 누가 능히 서리요. 그는 금을 연단하는 자의 불과 표백하는 자의 잿물과 같을 것이라. 그가 은을 연단하여 깨끗하게 하는 자같이 앉아서 레위 자손을 깨끗하게 하되 금은같이 그들을 연단하리니 그들이 공의로운 제물을 나 여호와께 바칠 것이라. 그때에 유다와 예루살렘의 봉헌물이 옛날과 고대와 같이 나 여호와께 기쁨이 되려니와 내가 심판하러 너희에게 임할 것이라. 점치는 자에게와 간음하는 자에게와 거짓 맹세하는 자에게와 품꾼의 삯에 대하여 억울하게 하며 과부와 고아를 압제하며 나그네를 억울하게 하며 나를 경외하지 아니하는 자들에게 속히 증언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나 여호와는 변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야곱의 자손들아 너희가 소멸되지 아니하느니라.
말라기서는 여섯 가지 질문으로 되어 있다고 얘기 말씀드렸는데요. 어, 어제 말씀이 어, 세 번째 질문이었고 오늘 말씀이 네 번째 질문이에요. 십칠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희가 말로 여호와를 괴롭게 하고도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여호와를 괴롭게 드렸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모든 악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눈을 좋게, 눈에 좋게 보이며 그의 기쁨이 된다 하며 또 말하기를 어, 정의의 하나님이 어디에 계시냐라고 했다라는 거죠. 이들이 그런 질문을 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참 안타까운 거죠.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여호와를 자신들이 괴롭게 했어요. 자신들이 똑바로 살지 않았어요. 자신들이 똑바로 살지 않고 자신들이 죄 속에 살았어요. 예. 어제 말씀에 보면 이방 여인과 결혼하고 그러면서 자기들이 선민이라고 거짓말하고 선민이라고 착각하고, 그렇죠? 예. 어릴 때 얻은 아내를 버려버리고 이혼하고 학대하고 아픔을 주면서, 예, 그렇게 경건하지 못한 삶을 살면서 하나님을 괴롭게 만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괴롭게 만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어, 자기들은 택한 백성이라고 생각하면서, 예? 딴 사람들을 보면서 딴 사람들을 보면서 하나님 왜 죄는 그만 내버려 두세요? 예, 우리 하나님은, 예? 우리 하나님은, 예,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 보시기에 좋게 보이나요? 예? 하나님에게 기쁨이 됩니까? 왜 하나님 가만 내버려 두십니까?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자기들도 똑바로 살지 않으면서 똑바로 살지 않으면서 누가 자기를 괴롭히고 힘들게 하면 오히려 하나님 앞에 하나님 왜, 예? 하나님 악을 좋아하시는 분이세요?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질문을 하나님께 해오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질문을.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이가 없죠. 어떻게 보면 어떤 면에서 어이가 없어요. 여러분들, 우리도 나를 돌아볼 수 있어야 돼요. 내가 똑바로 서지 못하면서 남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얘기할 수 있는 거 아니거든요. 남을 정죄할 수 있는 거 아니거든요. 나를 돌아볼 수 있어야 돼요. 근데 하나님 그런 말도 안 되는 질문, 하나님 왜 저 사람들 그만 내버려 두십니까? 근데 하나님 대답을 해주세요. 일 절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준비할 것이요 또 너희가 구하는 바 주가 갑자기 그의 성전에 임하시리니 곧 너희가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하실 것이라. 하나님께서 사자를 보내실 거라는 거예요. 이 모든 일을 해결하기 위해서 사자를 보내실 거다. 사자를 보내실 거다. 그러니까 우리 삶 속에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삶 속에도 어떤 사자를 보내셔서 주님께서 역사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 절에 그가 임하시는 날 누가 능히 당하며 그가 나타난 때 누가 능히 서리요. 그는 금을 연단하는 자의 불과 표백하는 자의 제물과 같으리라. 무슨 얘기예요? 하나님께서 오셔서 연단시켜주, 연단하실 거라는 거예요. 그 사자가 연단, 우리 삶을 연단하고 정말 제물처럼 우리를 희게 만들려고 제물에 담글 거예요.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가만 내버려 두시는 거 아니에요. 네. 하나님께서는 연단하신다는 거예요. 죄 택한 백성을 하나님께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니라 연단하시고 희게 만드실 거라는 거예요. 희게 만드실 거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가만히 계신 것처럼 보이지만요, 절대로 아니에요. 하나님 계속해서 역사하고 계세요. 우리를 연단하시고 우리를 희게 만드시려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역사하고 있는 거예요. 역사하고 있는 거다. 그럼 삼 절에 그가 은을 연단하여 깨끗하게 하는 것 자같이 앉아서 레위 자손을 깨끗하게 하되 금, 은같이 그들을 연단하리니 그들이 공의로운 제물을 나 여호와께 바칠 것이라. 그렇죠?
레위 자손을 깨끗하게 해서, 예, 레위 자손은 뭐 하는 사람이에요? 예배를 돕고 뭐 예배 성전에 있는 자죠. 예, 이 안에서 제사장도 나오고 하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예, 우리를 연단하셔서 우리를 연단하셔서 제대로 된 예배자가 되게 하시는 거예요. 제대로 예배자가 되어서 하나님께 제대로 드리고, 예, 하나님 원하시는 예배를 드리는 바로 그러한 성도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만들어 주신다는 얘기예요. 만들어 주신다. 예. 그러니까 우리 생각에는 우리 생각에는 하나님 왜 죄를 가만 내버려 두세요? 예? 하나님 악을 좋아하세요? 막 말도 안 되는 질문을 하시지만 하나님은 어떻게 보면 택한 백성인 우리에게 우리에게 우리를 연단하세요. 우리를. 저 사람이 아니라 우리를 연단하세요. 우리를. 우리를 연단하시고 우리를 희게 하세요. 그래서 우리의 예배가 바로 서도록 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제대로 드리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모습이다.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 절에 보면 그때 유다와 예루살렘의 봉헌물이 옛날과 고대와 같이 나 여호와께 기쁨이 되리라. 그렇죠? 하나님이 기쁨이 되도록 우리를 만드신다. 라는 거예요. 하나님 기쁨이 되도록 우리를 만드신다. 예. 그 때문에 뭐 우리가 다른 사람을 보면서 왜 저래요? 이게 아니에요. 나를 돌아봐야 돼요. 하나님 지금 나를 연단하시고 나를 훈련시키시고 나를 깨끗게 하시고 나를 희게 하시는 지금 과정 속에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보는 게 아니라 바로 우리를 돌아보면서 우리를 돌아보면서 아, 하나님이 나를 지금 연단하고 계시구나. 예. 하나님이 가만 계신 게 아니구나. 그것을 깨달아 알아야 된다는 거죠. 깨달아 알아야 된다. 그래서 오 절에 내가 심판으로 너에게 임할 것이라. 점치는 자에게와 간음하는 자에게와 거짓 맹세하는 자에게와 품꾼의 삭에 대하여 억울하게 하며 과부와 고아를 압제하며 나그네를 억울하게 하며 나를 경외하지 않는 자들에게 속히 증언하리라. 무슨 얘기예요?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이 그 악을 행하는 자들도 내버려 두시는 거 아니에요. 심판하세요. 점치는 자들, 간음하는 자들, 거짓 맹세하는 자들, 품꾼의 삭에 대하여 억울하게 하는 자들, 과부와 고아를 압제하는 자들, 나그네를 억울하게 하는 자들. 바로 이런 자들이 누구냐면 바로 하나님을 나를 경외하지 않는 자들이거든요.
예. 바로 그들에 가서 전하라는 거예요. 너에게 심판이 있을 거다. 그러니까 하나님 심판하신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들도 하나님이 내버려 두시지 않으세요. 예. 하나님이 경외하는 자들 하나님 내버려 두지 않으세요. 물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때에. 그러니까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때는 그건 무조건이고요. 그때는 무조건이고, 그전에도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알아서 심판하실 거예요. 심판하실 거예요. 하나님이 알아서 하실 거예요. 하나님이 알아서 하실 거예요. 예, 바로 그거 가지고 뭐 하나님 왜 안 하십니까? 이게 아니라 우리는 지금 나에게 포커스를 두시고 나를 연단하시는 그 하나님. 그래서 내 예배가 회복되고 내 예배가 바로 서게 하시는 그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의 기쁨 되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볼 수 있기를 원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육 절에 나 여호와는 변하지 아니하나니, 불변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 그러므로 야곱의 자손들아 너희가 소멸되지 아니하리라. 그렇죠? 악, 악인들이 잘 되는 것 같고 악인들이 강한 것 같고 우리를 소멸할 것 같고 뭐 할지라도 변하지 않으시는 신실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신실하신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야곱의 자손들인 우리들, 아브라함의 자손들인 우리들, 예, 믿음의 백성들인 우리들 절대로 없어지지 않아요. 없어지지 않아요. 예, 하나님 그 약속을 우리에게 하시는 거예요. 그 약속을. 오히려 우리를 들어서 바른 예배자가 되고 하나님의 기쁨 되는 사람으로 하나님 만드시는 거예요. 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하실 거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 때문에 괜히 남들을, 남을 바라보면서, 믿지 않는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나를 괴롭게 하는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왜 저들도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 왜 하나님 가만히 계세요? 뭐 이런 원망을 하지 말고 우리의 포커스는 나를 연단하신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변하지 않으신 께서 나를 연단하셔서, 예, 연단하고 나를 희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예배가 바로 서게 하시는 바로 그 하나님. 그래서 우리로 하나님의 기쁨 되게 되도록 만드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포커스를 두면서 우리는 그 하나님의 뜻에 동참하고, 예, 하나님께서 우리를 쉐입해 가시는 그걸, 예, 기뻐하며 나를 드릴 줄 아는, 나를 드릴 줄 아는, 엉뚱한 것에 관심 갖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금 역사하심 속에 나를 드리며 감사하고 하나님을 의지해 나가는, 예, 그래서 진짜 하나님의 기쁨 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우리 스스로가 똑바로 서지도 못하면서 잘하고 있지도 않으면서 예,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하나님 이런 사람 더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하나님을 비꼬며 하나님의 경외함도 없고, 예, 바로 그런 모습이 우리에게 없는지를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변하지 아니하시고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드셔서 지금도 역사하고 계신 하나님을 우리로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로 연단하신, 우리로 연단케 하신 하나님을 보게 하시고 정말 제물로 우리를 희게 만드시는, 깨끗하게 하시는 그 역사를 지금도 이루고 계시는 주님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바른 예배자가 되는, 바른 예배자가 되는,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는, 바로 그렇게 만들기 위해서 주님께서 역사하고 계시는 것을 우리가 보면서 그 일에 우리가 동참하고 그런 하나님께 나를 드리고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진정으로 주님께 기쁨 되는 바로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에 감사드리며 계속된 기도 속에 함께하여 주셨길 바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